배우 이윤미가 일상을 전했다. 이윤미는 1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매일 아침에 눈을 뜰 때가 제일 피곤한 이유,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. 이어 그는 밤새 이렇게 양사이드에서 일어나는 일들. 늘 개구리 자세와 그 사이로 넘나드는 딸들의 다리. 꿈속에서 숨이 안 쉬어져 깨면 엘리 손이 엄마 코를 막고 있고, 어느새 라엘이는 엄마 등에 올라타 누워서도 어부바 자세로 허리는 끊어져도 히읗 매일이 행복한 아침입니다라고 덧붙였다. 공개한 사진 속 딸들 사이에서 잠을 자고 있는 이윤미의 모습이 담겨져 있다. 한편 이윤미는 작곡가 주영훈과 결혼해 슬하에 세 딸을 낳았다.